최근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폭스바겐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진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은 지난해 엑시노스오토 V7을 공급한 데 이어 차세대 제품에서도 협력한다는 것인데요. 이를 계기로 삼성전자는 차량용 반도체 사업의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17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폭스바겐 등에 납품할 인포테인먼트용 프로세서 신제품을 개발 중입니다. 이 제품에는 5나노미터 공정을 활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엑시노스오토 라인업은 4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V7을 비롯해 V9, 8890, T5123 등으로 이중 V9은 지난 2019년 아우디에 공급한 바 있습니다. V7과 V9은 8나노미터 기반 칩으로 차량 내 디스플레이에서 각종 정보를 제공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투입됩니다. 구체적으로 인공지능 연산을 위한 신경망 처리 장치가 탑재돼 운전자 음성, 얼굴, 동작 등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외에 차량용 메모리, 이미지 센서, 발광 다이오드 등 제품군을 보유 중입니다. 그동안 정보기술기기 및 서버용 반도체 위주로 사업을 진행해왔으나 자동차 시장 공략을 확대하는 추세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폭스바겐과 협업을 이어가는 부분은 삼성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수의 산하 브랜드를 둔 폭스바겐은 세계적으로 손에 꼽히는 완성차 업체로 전기차 관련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하면서 미래차 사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가 제공할 물량 또는 진입할 품목이 늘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최근 자동차 회사가 연이어 반도체 내재화 작업에 착수한 점도 삼성전자에 긍정적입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설계와 위탁 생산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설계 노하우가 부족한 자동차 고객사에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반도체 제작을 일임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습니다. 이미 삼성은 테슬라 등과 해당 방식으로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스마트폰 시장이 정체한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새 먹거리로 자동차 분야를 낙점한 분위기라면서 산업 특성상 진입장벽이 높지만 기술력을 바탕으로 하나둘씩 레퍼런스를 확보하면서 몸집을 키워나가면 승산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폭스바겐과의 협력으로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